할렐루야. 4월 28일 금요일 생명의 삶 QT 시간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하 11장 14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모든 죄악을 보고 계신 하나님의 시선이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읽고 묵상하겠습니다. 아침이 되매 다윗이 편지를 써서 우리아의 손에 들려 요압에게 보내니 그 편지에 써서 이르기를 너희가 우리아를 맹렬한 싸움에 앞세워두고 너희는 뒤로 물러가서 그로 맞아 죽게 하라 하였더라. 요압이 그 성을 살펴 용사들이 있는 것을 아는 그곳에 우리아를 두니 그 성 사람들이 나와서 요압과 더불어 싸울 때에 다윗의 부하 중 몇 사람이 엎드러지고 헷사람 우리아도 죽으니라. 요압이 사람을 보내 그 전쟁의 모든 일을 다윗에게 보고할세 그 전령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전쟁의 모든 일을 내가 왕께 보고하기를 마친 후에 혹시 왕이 노하여 내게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성에 그처럼 가까이 가서 싸웠느냐? 그들이 성 위에서 쏠 줄을 알지 못하였느냐? 여룹베셀의 아들 아비멜렉을 쳐 죽인 자가 누구냐? 여인 하나가 성에서 맷돌 윗짝을 그 위에 던지매 그가 데베스에서 죽지 아니하였느냐? 어찌하여 성에 가까이 갔더냐 하시거든 내가 말하기를 왕의 종 헷사람 우리아도 죽었나이다 하라. 전령이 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요압이 그를 보낸 모든 일을 다윗에게 아뢰어 이르되 그 사람들이 우리보다 우세하여 우리를 향하여 들로 나오므로 우리가 그들을 쳐서 성문 어귀까지 미쳤더니 활 쏘는 자들이 성 위에서 왕의 부하들을 향하여 쏘매 왕의 부하 중 몇 사람이 죽고 왕의 종 헷사람 우리아도 죽었나이다 하니 다윗이 전령에게 이르되 너는 요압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이 일로 걱정하지 말라. 칼은 이 사람이나 저 사람이나 삼키느니라. 그 성을 향하여 더욱 힘써 싸워 함락시키라 하여 너는 그를 담대하게 하라 하니라. 우리아의 아내는 그 남편 우리아가 죽었음을 듣고 그의 남편을 위하여 소리내어 우니라. 그 장례를 마침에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를 왕궁으로 데려오니 그가 그의 아내가 되어 그에게 아들을 낳으니라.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아멘. 네, 오늘 함께 읽은 말씀 가운데 다윗이 계속해서 그의 죄를 덮으려는 그런 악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처음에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 죄를 범할 때도 그러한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다윗의 범죄를 보면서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죄가 어떤 마음인지 우리가 함께 묵상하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며 그러한 죄를 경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원합니다. 먼저 여호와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것은 그 마음에 싫어하시는 것은 악한 계교를 꾀하는 그러한 마음입니다. 다윗은 밧세바와 동침한 후에 임신한 사실을 감추려고 우리아를 그 집으로 보내려고 하지만 충직했던 우리아는 고생하는 부하들을 놔두고 그 집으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이처럼 자신의 죄를 숨기기 위해서 충직한 부하 우리아를 또 적진으로 제일 앞에 보내게 되고 또 그를 일부러 죽게 한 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계교입니다. 어쩌면 이것이 다윗이 처음 저질렀던 범죄, 간음보다 더 심각한 범죄였을 것입니다. 우리가 실수를 하고 죄를 지었을 때 즉각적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할 것은 그 죄를 숨기기 위해서 더 큰 죄를 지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미워하시고 또 싫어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입니다. 잠언 6장 17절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다윗이 우리아를 죽게 한 것이 이에 해당합니다. 우리아는 다윗 왕의 명령을 자신의 목숨을 걸고 싸우는 그러한 충직한 군인이었습니다. 어쩌면 그는 스스로 목숨을 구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었음에도 이스라엘 나라와 또 왕에 대한 그런 또 상관에 대한 충성심 때문에 자신의 목숨을 걸고 싸우게 되고 결국은 적군의 화살에 맞아 죽게 됐습니다. 다윗은 우리아를 죽게 한 그 순간은 거짓 증인들을 내세워 나봇을 살해한 그런 이세벨과 다를 것이 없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 미워하시는 마음, 그것을 우리가 깨달아 알기를 원합니다. 끝으로 하나님께서 또 미워하시는 것은 거짓된 혀입니다. 다윗은 우리아의 사망 소식을 듣고 변명합니다. 칼은 이 사람이나 저 사람이나 삼킨다. 그러니까 우리아의 죽음이 자신이 의도한 것이 아니라 우연이라는 것을 사람들 앞에 변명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께서 모두 아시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말과 행동을 보고 계심을, 감찰하심을 깨달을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길 원하고, 또 그것을 깨달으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마음들, 그 마음들에서 우리가 멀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감찰하신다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그런 삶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우리 더세움 가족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나타내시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으나이다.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나타내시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으나이다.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나타내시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으나이다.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여호와께 감사하며 이름을 찬양. 여호와께 감사하며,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여호와여, 여호와여, 주의 행사가 어찌 그리 크신지요. 주의 생각이 심히 깊으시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행사가 어찌 그리 크신지요. 주의 생각이 심히 깊으시나이다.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나타내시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으나이다. 여호와께 감사하며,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여호와께 감사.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아멘.